마지막 문장에 동감. 마르님 잘생긴 거 맞아요. 유리블랙님 5,000원 슈퍼챗 감사합니다. 도네이션 읽어야 돼요. 여러분들 화내지 마세요. 이따가 저기 페이 받아가세요. 네. 20대 후반 남친이 결혼 두려움이 있어요. 결혼 의사는 있지만 인사부터 천천히 하고 싶다며 확신을 안 줍니다. 동거는 부담스럽다고 하고요. 1년쯤 만났는데 점점 결혼 적령기인 제 입장에선 불안해져요. 이 관계가 맞는 걸까요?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자, 좀 진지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본인은 나이가 몇 살이신가요? 20대 후반이에요. 같은 동년배다, 그죠? 조금 제가 좀 냉한 얘기를 하자면요. 나는 요즘에 결혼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끼리 빨리빨리 만나서 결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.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사연자님 남자친구분이 아마 이 사람이랑 확실히 결혼을 해야지, 혹은 이 사람이랑 이 정도 준비가 되면 결혼을 해야지 라는 생각은 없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기다린다는 표현은 몇 년만 기다려달라, 몇 년을 뭐 기다린다, 이제 그런 기다림의 시간이 불투명한 시대에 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아까 처음 말했잖아요. 그래서 그냥 결혼에 대한 확고한 생각이 있는 사람들끼리 연애를 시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. 요즘 시대에 맞는 생각은 이런 것 같아요. 상대방이 20대 후반이래. 사실 뭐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어린 거죠. 솔직히 남자 20대 후반이면요, 결혼 생각 아무 생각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한 33 이쯤 가가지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데, 일단 사연자님은 좀 급하고 그냥 빨리 이 남자랑 했으면 싶지. 근데 뭐 요즘 같은 때에 결혼에 대해서 큰 확신을 가지고 있는 남자가 많지 않은 것도 맞고, 본인 남자친구가 그렇다는 뜻은 아니에요. 그냥 통념이 좀 그렇고, 그 다음에 20대 후반도 맥시멈 29이라고 해도 굉장히 이른 거예요. 기다리지 마요. 여러분들 스스로가 생각하는 타이밍을 놓쳐요. 그러다가 서로 원망만 쌓이고 남자는 압박을 느끼고, 남자들이 뭐 결혼해서 어떤 압박을 느끼냐 그거는 뭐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지만은 뭐 다양한 압박이 뭐 책임감도 있겠고 뭐 생활적인 문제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. 있겠는데 그냥 아니면 아닌 거예요. 냉정하게 생각하세요. 지금 20대 후반이니까 뭐 한 3년 뒤에는 한 32, 3세는 얘기해 볼 수 있을까? 글쎄요. 그냥 결혼을 테마로 새로운 만남을 시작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연애는 여자가 오케이 해야 시작되는 거고 결혼은 남자가 오케이 해야 시작되는 거다라는 말을 예전에 어떤 영상에서 했더니 여자분들이 굉장히 불쾌해하더라고요. 그 사실에 대해서. 근데 불쾌한 것은 불쾌할 수 있는데 시류가 그냥 그래요.
뭐 어떻게 시류가 그런 걸 뭐 어떻게 해요. 그냥 본인의 기분으로 놓여진 사실이 바뀌진 않아요. 그런 것도 재밌더라고. 되게 불쾌해나 하는데 연애는 여자가 방아쇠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되게 당연하게 생각하더라고. 난 그거 별로 기분 안 나쁜데. <laughs> 아무튼 그냥 상황을 봐. 다 그래. 어쨌든 여자분들도 느끼는 게 있겠지만 나는 남자들의 이야기를 많이 듣잖아요. 남자분들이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압박감을 많이 느껴요. 그리고 솔직히 내려놓은 사람도 많고 어쩌면 나도 그런지도 모르겠고 내려놓으니까 편하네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결혼 시장에서 아예 그냥 이렇게 빠져버리는, 나도 내가 내 입으로 뭐 난 비혼이에요 이렇게 말은 안 하지만은 그런 말을 하는 게 되게 섣부르다고 생각해서 말을 안 하는 거지만은 그냥 세태가 그래요. 이거 진짜 남자들끼리 피셜인데 내가 이거 하나만 알려줄까요? 진짜 딱 하나만 얘기하고 넘어갈게. 그냥 요새 그냥 인스타그램에 얘기하잖아. Bridal shower 얘기하잖아요. 남자들 진짜 치를 떨어요. 진짜 치를 떨어. 이거는 우리가 대외적으로는 얘기 안 하는 거야. 그죠? 하다 하다 이제 뭐 bridal shower? 그러니까 막 그런 일련의 과정들 자체가 너무 피곤한 거야. 프로포즈 얘기도 막 하면은 막 애들 표정이 막 일그러져. 막 백이 뭐 샤넬백 뭐 어쩌고 뭐. 난 그거 얼마인지도 몰라. 근데 호텔 빌려가지고 촛불 둘러가지고 샤넬백 해가지고 풍선 띄워놓고 그거 사진 찍어야 된대. 그래서 아, 씨. 나는 뭐 그게 결혼 문화에 뭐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뭐 이것까지 내가 말 안 하겠어. 근데 장벽은 계속 높아져. 다 돈이야. 다 돈이야. 결혼도 사치제라니까 이제. 그래, 이제 그렇게 됐어. 뭐 여자분들을 탓하겠다는 게 아니에요. 그냥 결혼 문화가 그렇게 됐어. 지금 제 나이대에서 갈놈들은 다 갔어. 그냥 다 갔어. 거의 다 갔고 지금은 다 약간 분위기가 그냥 enjoy my life 하는 그런 분위기거든요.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요. 결혼을 하고 싶은 여자분들은 남자를 빨리빨리 골라. 빨리빨리. 결혼을 할 놈인지 아닌지 빨리 보라고. 지금 뭐 연애가 좋다 안 좋다 그게 아니고 이 남자가 결혼하고 가정을 꾸릴 거에 대한 확신이 있는지 확인하고 아니면 빨리빨리 빨리 버려. 빨리 버려. 빨리 버려. 시간 없어. 빨리 버려. 갈 거면 그렇게 가요. 근데 무슨 아무나 만나라 그런 얘기는 아닌데 갈 거면 결혼 의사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서 빨리빨리 가. 설득의 영역이 아니다. 결혼은 이제 설득이나 기다림의 영역이 아니다. 뭐 남자친구를 뭐 1년 기다리면 될까요? 2년 기다리면 될까요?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나는 힘을 실어드리기가 좀 어렵지. 왜냐면은 나는 그 남자가 무슨 생각하는지 대충 알거든요. 이게 뭐 서로 싸우고 할 건 아니야. 여자가 잘했니, 뭐 남자가 잘했니, 뭐 성별 싸움을 할 건 아니야. 근데 그냥 지금 추세가 난 그런 것 같아서. 그렇습니다.